안녕하세요, 쥬스토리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번 연도에는 다이어리를 크게 살 생각이 없었습니다, 여러분. 다이어리를 정리를 하면서 제가 봤더니 작년에 샀던 다이어리들도 뭐 제가 이벤트 선물도 드리고 했지만 그러고서도 남은 다이어리를 한 더 세네 권 있었는데 전혀 사용하지를 않았더라고요. 정말 전혀 <laughs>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막 다이소 다른 다이어리들을 사서 더 유용하게 썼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굳이 사용, 사지 않으려고 <laughs> 했는데 최근에 샀던 다이소 영상에 나왔던 다이소 다이어리들로만 제가 사용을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어, 그 놀러 갔다가 플라잉타이거코펜하겐 제가 아주 요새 최애 매장 중에 하나가 된 것 같아요. 여기 갔다가 다이어리를 몇 가지를 데리고 왔어요. 근데 너무 유용해가지고 아 이건 좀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데리고 왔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총 여섯 권을 구매를 했는데요. 여섯 권의 다양한 용도로 <laughs> 구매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 거부터 보여드리면은 우선 요거, 요거는 오 분 다이어리라고 써있어요. 제가 아주 의도한 바와 같은 다이어리라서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예쁘죠? 아주 빠르고 쉽게 쓸 수 있는 다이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에가 되게 좋더라고요. 요게 이게 몇 년, 이렇게 뭐 몇 달치라고 제가 세보질 않아가지고 어, 몇 달치라고는 잘 모르겠습니다. 맨 첫 번째 페이지 열면은 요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제 느꼈을 감정 하는 거, 어떻게 오늘 좋은 하루를 만들 것인가, 나는 뭐 때문에 기뻤는가, 그리고 오늘 나의 큰 궁금점, 문, 그런 것은 무엇인가 이런 거고, 오늘은 어, 이런 일이 일어났다 뭐 이런 거, 그리고 오늘 배운 거, 그리고 감사했던 거, 그리고 오늘 하루를 뭔가 반성하는 그런 것을 간단하게 세 줄씩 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정말 <laughs> 포인트거든요. 사실 저는 다이어리 꾸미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그냥 그날 그날에 꼭 기록을 조금 남기는 버릇을 계속 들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나마 유-, 계속 꾸준히 조금 사용하고 있는 게 요거 제가 다이소에서 샀던 위클리인데 요게 이렇게 기본으로 너무 딱 월화수목금토일 짧게 되어 있고 간편해서 그날그날 있었던 일 같은 걸 정말로 짧게 짧게 한두 줄씩만 남기거든요. 근데 이거에 뭐 깊은 건 없어요. 뭘 했고 어디 갔다 왔다 요 정도인데 그거 말고도 또 감사일기를 또 따로 쓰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런 것보다 이렇게 한 번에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여긴 아침에 쓰는 거고 여긴 저녁에 쓰는 거예요. 아침에 눈 떴을 때 딱 요거 쓰고요. 저녁에 쓰고. 근데, 근데 제가 어디서 무슨 영상을 봤었을 때도 모닝 일기와 이제 저녁 일기를 따로 쓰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노력을 했었거든요. 그 노력의 증자를 좀 <laughs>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음, 요것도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요 그냥 노트거든요. 요런 어, 모양은 요렇게 생긴 노트입니다. 안에는 그냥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날짜를 표시할 수 있고 모눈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썼었냐면요. 첫 번째 걸 좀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저, 아니, 아침 일기를 썼어요. 감사하는 것들, 그리고 기분 좋게 만드는 것, 그리고 오늘 다짐을 세 가지를 이렇게 썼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저녁 일기로 그날에 이제 굉장한 일 세 가지를 쓰는 것과 오늘 하루를 뭔가 반성하면서 조금 더 해야 할 것 딱 세 가지씩 쓰는 거, 이런 것도 되게 이런 걸 썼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제가 꽤 오래 썼었습니다. 근데 쓰다 보니까 저녁 일기를 자꾸 빼먹어요. 보시면은 그래도 오늘 모닝은 계속 썼는데 저녁 일기를 계속 이쪽에 비어있죠. <laughs> 가끔씩 쓰고 계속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습관을 조금 더 줄이고자 이렇게 다 써있으면 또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 아주 유용할 것 같아서 요거 요 오 분 다이어리 하나 데리고 왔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는 five year 다이어리입니다. 오 년 다이어리인데 요것도 제가 쓰는 게 있어요. <laughs> 아마 매 영상마다 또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요 큐 앤 에이 다이어리가 있거든요. 이거랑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질문이 있습니다. 뭐 간단한 질문들이라서 쓰는데 정말 무리가 없는 애들인데 매년 요 <laughs> 여기 삼, 그 최대 삼월까지만 쓰고요. 사월부터는 지금 하나도 쓰지 못했어요. 자꾸 까먹더라고요. 근데 뭐 겸사겸사 해서 이게 요것도 보시면은 five year, 오 년, 오 개년 다이어리고요. 이건 질문이 없어요. 그냥 일월 일일부터 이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 딱 오 개년 쓸 수 있는데 칸이 다섯 줄이라서 그냥 그날을 마무리하는 용도로 써도 되고 오늘 있었던 뭐 중요한 일이나 뭐 그 딱 포인트 되는 일 그런 걸 하나씩만 남겨도 아, 이때 이 년에 내가 이런 감정을 갖고 있었네? 이런 일이 있었네? 라는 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이게 색깔도 보시면은 핑크색 속지, 하늘색, 약간 베이지색, 또 인디핑크, 보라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. 속지가 저는 꽤나 마음에 들죠. <laughs> 꽤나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제 노트 부분입니다.
그리고 우선은 이게 예뻐요. 어, 아주 생각보다 아주 이쁜 디자인입니다. 디자인 괜찮아서 요거 오 개년 다이어리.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다이어리는 다 제가 구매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특이한 다이어리들을 좀 데리고 온 거거든요. 요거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히려 이렇게 너무 뭉뚱그리는 게 싫다! 그럼 바로 이렇게 질문이 있는 이 다이어리도 추천을 드립니다. 저도 잘 못 쓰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 추천을 드려요. 이게 나이가 들수록 저는 이제 젊을 때보다도 나이가 조금 들어갈수록 이런 기록을 남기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이거 데리고 왔고요. 보여드릴게 요거 두 가지가 같은 라인이라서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색깔이 예쁘죠? 벨벳? <laughs> 벨벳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뭔가 생각을 하는 다이어리고요. 이건 셀프 케어 다이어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어, 비슷한 듯 좀 다른데 우선 요거 셀프 케어부터 보여드리면 요 색깔도 예쁘지 않나요? 하늘 색깔 벨벳이고요. 안에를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일주일마다 쓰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week rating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하, 저도 딱 일주일마다 혹은 한 달마다 좀 결산을 내는 그런 다이어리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들어져 있는 거 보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<laughs> 토대로 좀 써보다가 나중에 제 방식대로 만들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데리고 와 보게 되었고요. 일주일 동안 해야 하는 그런 것들 아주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뭐 잠 기록하는 것도 있고요. 몇 시간 잤는지, 수면의 질은 어떤지 그런 것도 있고 기분 같은 거 하는 것도 체크하는 것도 간단하게 체크하는 거라서 이것도 뭐, 음, 딱 퇴근하고 와서 집에서 잠자기 전에 머리맡에 두고 쓰면, 침대 머리맡에 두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자, 가장 좋았던 기분 뭐 그런 거랑 나빴던 거 뭐 이렇게 써는 것도 있고요. 연습해야 될 거. 그리고 오늘 개인적으로 뭐 이번 주에 해야 할 그런 것들 있고 또 이쪽으로 보면은 이번 주에 어, 셀프 케어를 해야 하는 것도 육체적으로, 뭔가 정신적으로, 사회적으로, 감정적으로 뭔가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생각도 할 수 있고 뭔가 또 반성을 할 수 있는 칸도 있습니다. 여기에 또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? <laughs> 저는 그런 것도 있고 되게 깔끔해서 마음에 듭니다. 이게 이렇게 네 줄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몇 주치라고는 안 나와 있거든요. 사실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해요. 그리고 뭔가 날짜가 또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 십이월부터 바로 시작을 해도 되거든요. 이런 거는 내가 그냥 시작하는 시점부터 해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한번 써보고 또 평가해보고 다음 일주일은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렇게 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샀고, 가름끈도 보면 이렇게 예쁘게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 예쁘죠? 예쁜 가름끈이 두 개나 있어서 요것도 한번 제가 사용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.
요거, 요건 생각을 적는 다이어리인데요. 비슷한 느낌인데 살짝 전 처음에 똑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에가 내용이 좀 다르더라고요. 여기도 일주일을 마다 체크를 할 수 있는 거, 거, 거 같, 같고요. <laughs> 말이 안 나와? <laughs> 그리고 이번 주에 중요한 거, 뭐 감사했던 거 그런 거, 제일 좋은 거, 제일 좋았던 위크, 뭐 낮았던 위크, 뭐 이런 거고, 이번 주 나에게, 이번 주가 나한테 뭔가 가르침? 교육? 뭐 이런 거 내 스스로 깨닫는 거 그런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. 이렇게 세 가지 focus, intention, hope 이렇게 해서 또 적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자유롭게 그냥 나의 뭐 메모 같은 걸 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창의적인 부분을 좀 더 <laughs> 필요하거든요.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뭔가 되게 공장에서 돌아가, 돌아가는 그런 기계의 한 부품처럼 느껴질 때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품이 아니다라는 것을 내 스스로 깨닫기 위해서는 자꾸 뭔가 창의적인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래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나이 들수록 그런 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익숙한 것에 자꾸 이렇게 빠지게 되고 빠지게 되고 빠지게 되니까 자꾸 안 해본 거를 도전해보고 새로운 걸 해보려는 노력과 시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다음 주에 해야 할 그런 뭔가 나의 열정 그런 것도 적는 거 있고요. 최근에 내 에너지의 연료는 뭐였는지 그런 거랑 뭐 여기는 이제 뭐 다음 주에 뭔가 명언 같은 걸 뭐 남길 수 있는 <laughs> 그런 구절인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일주일을 한번 또 깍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뭔가 계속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이번 연도도 정말 눈 감았다 할 사이에 정말 너무 빠른 시간이 지나가 있어서 어, 이게 내가 너무 허투루 시간을 보낸 것 같은 기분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이런 기록을 좀 하면은 확실히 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내년에는 좀 기록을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보여드릴 거고요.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요. 이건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웰니스 저널입니다. 그래서 이번 다이어리들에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뭔가 잘 살기 위한 그런 뭔가 꾸미고 스티커 붙이고 그런 <laughs> 용도보다는요. 사실 좀 더 제 자신을 잘 살피고 돌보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좀 기록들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 굉장히 예쁘죠? 웰니스 저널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맨 첫 번째 페이지 들어오면은 세팅 골, 이게 뭐 제 골을 이렇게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어, 필요한 것에 대해서 근원을 이렇게 적는 부분이 있습니다. 기본적인 것부터 적을 수 있는 거 있고 이렇게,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좀 새해 계획 같은 것도 좀 짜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렇게 좀 풀어주는 것들, 집중할 수 있는 것, 그러니까 내가 제어가 되는 것들, 제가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게 있고, 또 과거, 현재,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조금 더, 어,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. 다 영어라서 여러분들 조금 해석하기 힘드실 수 있는데 저도 파파보고 막 써가면서 단어 막 검색해가면서 지금 공부, 영어 공부한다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여기 이제 뭔가 재충전이 필요할 때고 나한테 활력 같은 게 필요할 때 어, 뭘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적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작은 글씨로 예시 같은 게 있어요. 여행을 계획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뭔가 자거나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 body 부분, 마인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tracker가 이렇게 일부터 백까지 있어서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날마다 원을 이제 그리면서 상황을 어, 한번 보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시작한 날짜 마인드를 이제 체크를 해주는 거죠. 몸, 몸을 보니까요. 여기는 몸을 강화하거나 이완시키는 날에는 원을 그리면서 하세요. 그러니까 운동하거나 그랬을 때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내 몸에 대해서 뭔가 운동이나 그런 걸 했다 이럴 때 tracker를 체크해주면 될 것 같고, 여기 뒤에도 마인드가 있고 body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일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 내 몸의 마인드에 대한 이제 최종 목적, 그리고 몸에 대한 목적을 적어놓고 기분과 잠을 잔 그런 시간들, 그리고 self-care today, 오늘 어떻게 셀프 케어 하는 건지, 그리고 매일 그래 그 일일 검사 같은 거 해놓고 오늘을 뭔가 후에 도, 되돌아보는 반성의 시간을 적는 부분이 있고요. 이쪽은 이제 에너지 레벨이 오늘은 어느 정도였나, 그리고 워터, 물은 얼마나 먹었는가 그런 거 적는 게 있고, 오늘 활동 어떤 걸 했는지, 밥 뭐 먹었는지, 운동은 뭘 했는지 이렇게 어, 써, 쓰는 부분이 있고, 마지막에 기분까지 쓰는 칸이 있습니다. 이게 반복이더라고요. 얘도 마인드와 body가 계속 반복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끝에는 이렇게 뭐 메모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이게 아마 백 장인가 봐요. 이게 백 일, 맨 끝에 보니까 백 일 체크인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걸 다 하고 났을 때 예, 그런 무엇이 잘 됐는지 혹은 계획대로 안 된 게 뭔지에 대해서 쓸 수 있는 거, 그리고 반성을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여기는 한 달에, 한 달 동안 이제 어, 아, 한, 그 성과가 뭐였는지, 그리고 개선을 어떻게 하면 더 할 수 있을지랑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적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한 권으로 만족하지 마라. 요거를 해서 너희들이 너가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이제 그걸로 인해서 또 한 권을 만들어 봐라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요런 거는 선물로 주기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웰니스 다이어리라니 정말 잘 살기 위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 <laughs> 요거 굉장히 좋고, 다음! 요거는 달력이에요. 음, 그런 달력이 아니라 요 다이어리랑 약간 세트 느낌으로 나온 거긴 한데 어, 웰니스 삼십 일 과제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챌린지로 되어 있어요. 저는 처음에 달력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탁상형이라서 이렇게 하고 책상이나 뭐 화장대 옆에 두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걸 삼십 일마다 매일 반복하면은 되게 건강한 삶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<laughs> 볼게요. 우선 첫 번째는 이런 거. 아, 첫날, 첫 번째가 아니라 첫날 데이 원은 누군가에게 감사함을, 어, 얘기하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날은 밥 먹고 저녁 먹고 산책 이십 분 하기, 이런 작은 미션 같은 거예요. 그 밥 먹고 우리 너무 누워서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하잖아요. 그런 거 있는데 이제 그날에 이런 거고, 여기는 또 달라. 여기는 보면은 올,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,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보는 거예요. 삼 일째는. 사 일째는 스파를 하래요, 집에서. 오, 좋은데? 오 일째 뭔가 새로운 레시피를 테스트해봐라, 그런 것 같아요. 막 오늘 내가 원래 라면만 끓일 줄 알아. 오늘은 아, 순두부 라면을 끓여볼까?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볍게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캔들을 켜봐라. 그리고 오랜 시간 목욕을 한번 해보라는 것 같아요. 오랜 시간 말하지 않았던 친구한테 전화를 한번 걸어보라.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생각보다 정말 이-, 뭔가 되게 간편한데 익숙한 듯 우리가 쉽게 일상에서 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바쁘면 놓치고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써 있어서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넘기면서. 좋지 않아요? 그 뭐 누군가를 위해서 커피를 한번 사봐라. 낯선 사람을 칭찬해라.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너무 재밌는 생각보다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좀 안 해봤던 것 그런 거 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골라봤습니다. 그래서 요 다이어리랑 <laughs> 웰니스 잘 살기 위한 그런 거거든요. 다 우리 모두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그런 건데 너무 현실에 빠져서 힘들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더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런 저는 제 스스로를 케어할 수 있는 기록책들을 조금 가져와 봤어요.
요게 여러분들한테도 잘 맞으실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어쨌든 요렇게 해봤고, 다이어리들은 이미 뭐 제가 너무 많이 뭐 틈이 보일 때마다 사놨던 터라서 뭐 사실 뭐, 뭐 바꿔서 쓰고 그런 거는 뭐 중간중간 꾸미고 하는 거는 어, 뭐 새로운 다이어리 계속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거는 제가 한번 좀 시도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다이어리들입니다. 좀 종류가 많을 것, 많은 느낌이지만 사실 이건 일주일마다 한 번씩 쓰는 거라고 치고요. 웰니스도 그렇게 뭐 매일 간편하니까 오 분이면 끝날 것 같고, 얘도 아침 오 분이면 끝날 것 같고요. 얘도 한 오 분 정도면 끝날 것 같고요. 이거 일주일에 한 번 몰아서 쓰는 거고, 이거는 그냥 보는 거고. 그러니까 사실 시간으로 투자하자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와 같은 고민이나 저와 같은 목적, 목표를 갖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